하이 잉비 여러분! 매일 들으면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블랙 프라이데이 미국의 최대 세일 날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념으로 쇼핑과 관련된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 이걸 보고 쇼핑을 볼 건데요. 이 날은 땡스키빙 이후에 있는 바로 그 다음날 금요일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11월의 네 번째 금요일이 되는데요. 이건 1952년부터 크리스마스 쇼핑, 즉, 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위해 선물을 사는 그 시즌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그거에 맞춰서 많은 기업과 쇼핑몰에서 할인율을 대폭 올려서 구매를 촉진시키는 그런 날을 의미합니다. Are you, looking at any deals this Black Friday? Are you looking at any deals this Black Friday? 이번 Black Friday, 때 혹시 보고 있는 제품들 있어? Shopping spree. Shopping spree. 이건 재밌는 표현인데요. 바로, 쇼핑을 왕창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했다라고 하면 쇼핑을 엄청나게 했다. 그럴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We went on a shopping spree and bought tons of clothes. 우리 쇼핑을 왕창하고 옷을 엄청 많이 샀어. 이제부터는 이제 쇼핑 용어를 볼 건데요. Browsing. browsing. 이건 무엇을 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쇼핑할 때 사용하신다면 결국엔 그냥 둘러보고 있다. 가게를 둘러보고 있다. 찾는 것이 특별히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둘러본다라는 의미가 됨는 겁니다. Are you looking for anything? No, I'm just browsing. Are you looking for anything? No, I'm just browsing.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라고 했을 때 아니요. 그냥 보는 거예요. 그냥 둘러보는 거예요. 여기서 사용된 표현이 look for. look for 이거는 무엇을 찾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본다라는 표현 같지만 사실은 찾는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뒤에 무엇을 찾고 있다. 그 물건을 넣으시면 됩니다. I am looking for a white shirt in medium. I am looking for a white shirt in medium. 나는 하얀색 티셔츠를 미디엄 사이즈로 찾고 있다. 다음은 receipt Receipt. 이건 잃어버리시면 안 되죠. 바로 영수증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간다면 gift receipt. Gift receipt. 이건 이제 선물용 영수증으로 선물인데 영수증으로 교환이 가능한 가격이 없는 영수증을 이렇게 표현하죠. The gift receipt is inside the wrapping. The gift receipt is inside the wrapping. 선물용 영수증은 포장지 안에 있다 다음은 buy one get one free, buy one, get one free. 이게 바로 저희가 사용하는 1 one plus 1이라는 표현입니다 사실 1 plus 1 영어지만 사용하진 않습니다 외국에서는 사용하지 않는데요 물론 숫자로 표현한다면 할수 있지만 영어로 이렇게 길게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공짜로 준다 라고 할 때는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The shoe shop is doing a buy one get one free promotion. The shoe shop is doing a buy one get one free promotion. 그 신발 가게는 1+1 +1 행사를 하고 있다. 다음은 after-sales service. after-sales service. 이건 저희가 얘기하는 AS라는 표현입니다. 사실 영어는 맞지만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러므로 이 표현과 warranty service, warranty service 이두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걸로 다시 고쳐주는 사고 나서 후속 조치로 고치는 것을 이럴 때 사용합니다. How long is the warranty? Until when can I get the after-sales service? How long is the warranty? Until when can I get the after-sales service? 보증은 얼마나 긴가요? 언제까지 제가 AS를 받을 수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exchange. exchange period. 여기서 이 단어는 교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확히 둘다 사용하면 교환 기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구매하고 다시 다른 걸로 교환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The exchange period on the dress is one week. The exchange period on the dress is one week. 그 드레스의 교환 기간은 일주일이다. 마지막으로 refund period, refund period 이거는 환불이라는 비슷한 표현인데요. 그래서 이두 단어를 합치면 똑같이 환불 기간이라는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 단어로 환불을 표현하시면 됩니다. Can I get a refund on this? Can I get a refund on this? 이거 환불 받을 수 있나요? 네, 오늘은 쇼핑과 관련된 표현들을 봤습니다. Black Friday, Shopping Spree, Browsing, Look For, Receipt, Buy One Get One Free, After Sale Service, Warranty Service, Exchange Period, Refund Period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